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 전달해드리는 코주부투데이의 유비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을 하루 앞두고 이 코인마켓 거래소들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법에 따라 준비금 마련이 어려운 거래소들은 보험을 들어야 하지만 계속되는 경영난에 보험료 또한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보험을 가입한다라고 해도 이 해킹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질지가 미지수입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쭉 저희 코주부투데이와 함께 하시죠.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로베르타 메솔라 유럽의회 의장이 재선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메솔라는 699표 중 총 562표를 획득해 향후 2년 반 동안 의장을 맡게 됩니다. 이 메솔라는 전임자의 사망에 따라 2022년 1월부터 유럽의회의 의장에 등극했고요. 또 이전에는 2020년 11월부터 부회장을 역임했죠. 2018년 메솔라는 혁신을 저해하지 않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규제를 촉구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정당인 유럽인민당의 대표로 선출돼 시민 자유, 사법 및 내국인 문제위원회에서 블록체인에 대한 EU 전략을 대변했다라고도 하네요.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반감기로 수익성 악화에 직면한 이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 인공지능용 데이터 센터 임대 사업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습니다. AI 업체들도 자체 데이터 센터를 새로 만드는 것보다는 이 채굴 업체들의 시설을 빌려 쓰는 것이 더 빠르고 저렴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양측의 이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상황인 겁니다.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은 지난 4월 반감기 시행으로 동일 자원을 투입했을 때 생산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이 절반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최근에 AI 붐은 이들에게 더 안정적으로 또 많은 이익을 거둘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대만 의회가 암호화폐 업체들이 자금 세탁 방지, AML 준수, 이것을 위해서 등록을 의무화하는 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준수하지 않는 서비스 제공자는 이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새로 통과된 규칙에 따르면 이 해외의 암호화폐 플랫폼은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AML 등록을 신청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대만은 2021년 7월 금융감독위원회 FSC가 관련 규칙을 도입한 이후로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업체가 AML 법을 준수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FSC는 암호화 자산에 대한 특별법 제정, 제안을 검토 중이면서요. 이를 2025년 6월 행정원에 제출할 계획이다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